근데 사람이 너무 많단 말이지? 햇빛이 사람을 죽일 것처럼 내리쳐. 와, 아 진짜 예쁘다. 와, 내가 찾았다 한국 땅. 7월에 베네치아는 살짝 미친 짓이다. 와, 너무 귀여워. 진짜 제 첫 넓적복숭아. 와! 오늘의 아침. 여기 베네치아 메스트레역이거든요. 여기서 배 주스와 크로와상을, 살구 크로와상을 시켰습니다. 이거 그냥 유리병에 있는 거 주더 마셔볼래?
오렌지만 짜는 거.
완전 말랑말랑 방금 나온 것 같다?
응.
와,
와, 근데 안에 이렇게
맛있다. 저희는 오늘 너무 뭐가 많은데 일단은 수상버스를 끊어가지고 산타루치아 광장 갔다가 귀가합니다. 우리 살아 돌아올 수 있겠죠, 여러분? Excuse me, is it the Vaporetto?
Vaporetto and bus and train.
Is it the only price of 48 hours? 내가 봤던 게 그 1인당 55만 4천 원이었거든? 근데 지금 이게 24시간 티켓이 그렇게 나오고 8만 5천 원이.
어, 항상 개 비싼데?
미쳤는데? 근데 이게 있어야 여긴 다닐 수 있긴 해.
그니까.
아니면 진짜 미친 듯이 걷거나. 근데 오늘은 그래도 힘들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 3만 원 정도 오바니까 우리 다른 관광 안 하는 걸로, 하고 48시간씩 끊읍시다.
Bus number 2, and this is the audio guide. Download the app, your guide of Venice.
Okay, thank you.
I have finished the audio guide with the
저희는 저 버스를 타고 본섬에 들어갑니다. 와, 사람 많은데?
이거 내린다.
여기로 들어가.
우와, 뜨거워.
저희는 이제 지상버스에서 내려서 수상버스를 타러 향합니다. 다리를 건너서 쭉 가야 해요. 저기 보이는 게 수상버스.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계단이었네? 우리 저기 페로비아? 2라고 적어진 곳에서 1번 버스를 타고 리알토 마르케타에서 내리면 돼. 왜냐면 우리는 리알토 마켓 시장에 갈 거기 때문에.
마르게리타?
아, 찍는 기계가 여기 있네. 어마. 갑시다. 여기는 양산 없이는 생활이 안 되는 재현씨.
저는 골드모토가 되셨어요.
<laughs> 오늘 33도까지 올라간대요. 저게 1번인데 말이지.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단 말이지.
저거 다 내리는 거 아니야, 여기 와서?
내릴까?
너무 더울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작네, 마켓이? 근데 어떻게 우리 숙소 앞에서만 이렇게 식초 냄새 같은 거 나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지금 그냥 거리 전체가 다 식초 냄새 같은 거.
그러니까 그냥 여기 지금 야 방금 우유 썩은 냄새 난다.
<laughs>
우유 그 약간 한 사이 지나고.
아, 그래도 여긴 그늘이라 너무 좋다. 진짜 햇빛이 와, 무슨 사람을 죽일 것처럼 내리쬐는.
약간 베네치아 베네치아 옷이 저기 시장에서 많이 팔았거든?
어, 어, 어,
다 에이블리 옷 같아. 약간 그 느낌 알아? 약간 그 여기에 베네치아 딱 써져 있어가지고 에이블리의 보세 옷 중에 딱 그런 거 있잖아.
어, 어,
약간 도시 이름 써놓고 약간 그런 느낌?
어, 맞아. <laughs> 얘도 잘 어울려. 3유로? 5,000원이네.
야, 얘 잘 어울린다.
Small. It's not too icy because I feel it.
Is Coca-Cola colder than lemonade?
Coca-Cola is ready, yeah.
아, 그럼 코카콜라 먹을까?
It's like the
아, 살 것 같아. 아, 방금 식당 앞에 지나가는데 점원 그 웨이터분이 안녕하세요, 예쁘다 이랬어. 얘들아, 여기로. 여기가 리알토 다리일 거야. 여러분, 이 다리가 유명한 다리예요. 리알토 다리라고. 좀 보면서 걸어요, 우리. <laughs> 너무 힘들지만. 그래서 옆에 사람들이 다 사진 찍고 있어. 여기 유명한 데라. <laughs> 오리샵이 또 있어. 채연아, 거기야. 여기가 맛집 젤라또 집이라고 해서 왔어요. 헐, 너무 맛있겠다.
야, 무슨 맛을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나는 당연히 코토 콘이야. 맛있어? 나는 passion fruit 같은데? 완전 요거트 맛. 먹어볼래? 맛있어? 저희 예약한 곳이 1시간이나 남아가지고 조금 여기서 시간을 때우다가 에어컨 틀어진 곳이 없어서, 근데 여기는 에어컨이 틀어졌어요.
빵빵.
그리고 제가 그렇게 먹고 싶어 했던 샤케라또를 시켰습니다. 알베르토 씨가 소개해주신 알베르토 몬디.
알베르토 씨가 누구야? 작곡가? 누구?
알베르토 몬디. 그 있잖아, 그 비전상회담에 나온 알베르토.
누군지 몰라.
다니엘도 몰라? 독일 다니엘.
다니엘은 알아. 다니엘은 알아.
알베르토, 어서 왕국은 처음이지에 나온, 아니야, 대머리 아니야.
혹시 그 대머리
검은 머리야, 검은 머리야, 얘들아.
Sugar.
With the sugar, please. Yeah. 근데 우리가 들어오고 나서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laughs>
난 항상 우리가 어디 들어오고 나면은 갑자기 사람 많아져.
그치? 근데 아무도 없어서 들어오면 안 되는 줄 알았나?
아니, 젤라또 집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어딜 가면 우리 들어오고 나서 항상 많아질 때가 많았어.
그니까. 아니, 알베르토 몬디 이분이요, 여러분.
아, 알아요.
알죠?
네, 알아요. 얼굴 보니까 알아요.
그니까요. 먹읍시다. 아, 나 너무 기대돼.
그러지 않을까,
엄청 달아. 근데 안에 얼음 들어있다. 엄청 시원하다.
그 느낌이야? 일리크레마처럼.
근데 내가 생각한 그거랑 좀 다르게 만든 거야. 내가 얘기한 건 진짜 이 색깔이거든? 와, 역시 에스프레소의 나라.
와, 너무 시원해.
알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더위가 싹 가셔. 아, 여긴가 본데? 우리 1시 15분이야. 방금 연락도 왔어, 우리한테. 그 문자도 왔어. 5층인 것 같은데? 가보자. 여러분, 제가 자신있게 얘기합니다. Today the terrace is fully booked.
오늘 예약이 다 찼다고?
응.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
아니. 윤영이보다 일찍 와 있는 거지. Hello, I have a reservation.
Okay, thank you. Waiting here to the queue. Thank you very much.
아, 오케이, thank you. 와, 엄청 덥겠는데? <gasps>
우와. 와, 여기 풍경이 미쳤는데?
와.
우와, 이게 뭐야? 이걸 몰라. 와, 예약 잘했다, 진짜 지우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보이는 게 우리가 찾는 성당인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
와, 비현실적이다. 근데 어떻게 다리를 지나오니까 이렇게 바로 나와? 와. 3시에 오픈인데 30분이 남아서 일단 산마르코 광장 쪽을 먼저 돌고 오려고요. 여기서 타고 반대편으로 한 정거장만 넘어가면 돼요. 성당인데 아침 공사 중이에요. 공사 중이다. 여기가 산마르코 광장이랑 저기가 산마르코 성당일 듯. 와, 근데 야, 성당. 와, 뭐야? 아, 진짜 예쁘다. 저기는 심지어 바다고. 아, 열었다. 드디어 열었다. 저희는 이제 오늘 일정은 다 끝났고 가서 체크인하고 주방이 있는 숙소이기 때문에 슈퍼마켓 가서 저녁거리 장 봐서 저녁 만들어 먹겠습니다. 일단 숙소 가는 길은 아까 오는 걸 보여줬으니까 안 담을게요. 너무 더워서 카메라도 조금 쉬는 걸로. 이따 숙소에서 봐요. 안녕.
와, 아침.
조용히 해야 된다. 바로 앞에 세면대도 있다.
3. 왜? 안에다. 아, 좋은데. 안에 하나 더 있어. 아, 이렇게 두 개. 이건 뭐야? 아, toilet. 아, 맞네, 맞네. 샤워, 아, 샤워 두 개고.
야, 너 계란 드실 거야?
근데 기름은 싼데 너무 크다.
그거 아니야?
아, 그니까.
야, 근데 버린다고 해놓고 여기 관리 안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와, 비주얼 대박.
내 생각에? 졸이면 돼. 야, 하울의 움직이는 성상 여기 옆에다 계란을 꺼버려.
<laughs>
뭐 줄까, 뭐 줄까?
아, 그거 찍으면 안 되지. 푸드트럭 사장님 아니냐고.
<laughs>
진짜로.
아, 너무 잘해.
사장님, 이거 삼겹살 이거 몇 분 걸려요, 혹시?
5분이면 걸려.
5분이요?
와, 너무 귀여워.
이거는 물 살짝 뿌릴게요.
오프너를 찾아라.
된다.
쭉? 안 되는데?
어, 됐다, 됐다. 어, 예.
아, 됐다. 아, 제가 한번 또 제조를. 이거 엄청 시원하진 않을 건데.
와.
와, 수고했어요. 여러분, 짠, 짠, 짠. 수고해, 짠.
짠. 근데 이거 뭐야?
이거 그 사과향 와인에.
맛있는데?
맛있지?
응.
어떠세요? 당신이 사과를 번역하셨어요.
맛있어.
<laughs> 어머, 어머, 소고기가 이렇게 크다.
맛있어.
<laughs> 나 소고기 부드러운데? 100g이 넘는데, 거의 200g인데, 5,000원이면 엄청 싸게 산 거야.
응. 아, 그치. 개싸게 샀지.
어디 사닐까?
베이컨이 근데.
이탈리아 다녔을까?
응. 아, 그거 다 자르고?
그거 너무 맛있는 주스. 심지어 제로 슈가임. 오늘의 성공적인 저녁 식사. 아무튼 근데 이거 다 해서 이거 내일 아침 식사까지 다 합쳐서 35,000원? 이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아, 진짜 싸게 나왔다, 근데.
그치? 한 27유로니까 4만 원 이하로 나왔습니다. 제 인생 첫 납작복숭아입니다. 제가 바보라서 프랑스에서 재래시장을 갔는데 납작복숭아를 안 사고 그냥 복숭아를 사 먹었어요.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제 첫 납작복숭아, 와! 딱복이야.
맛있어?
딱복인데
달아?
자두 맛이랑 복숭아랑 섞인 맛이야. 그냥.
달아? 맛있어? 껍질째 먹어도 돼?
나 껍질째 먹었어. 근데 길거리에 먹는 사람들 다 껍질째 먹던데? 맛있지?
음!
달아.
오케이.
약간 자두랑 복숭아 섞인 맛 아님?
맛있다.
그치? 며칠 굶은 사람들 마냥.
야, 진짜 여기 불 어떻게. 지우야, 여기 불 어떻게 켜는지 알아? 이걸 어떻게 알아? How do you know?
How do you know?
너 어떻게 알아?
How do you know가 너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불 켜는 것을.
불 켜는 것을. 아니 보통 야, 보통 너 불 켜는 걸 어떻게 알아가 아니라 불 어떻게 켜가 맞지 않냐?
Switch on?
비주얼은 확실히 너 거가 좋긴 하다. <laughs> 우리의 아침밥. 저는 이거 여기 자판기에서 뽑았어요. 은근 실한데? 약간 편의점에 파는.
약간 인기가 샌드위치 같아.
<laughs> 안녕. 저희는 오늘 비엔날레에 갑니다. 비엔날레는 두 곳의 박물관, 전시관에서 열리고요. 저희는 G로 시작하는 곳 먼저 갔다가 그 다음에 A로 시작하는 곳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지금이 11시가 조금 넘었는데 너무 더워서 일단은 비엔날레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무라노섬, 부라노섬 보는 것으로 오늘 비엔날레 아니지, 오늘 베네치아 마지막 날을 보내겠습니다.
아, 사람 개 많은데요?
에어컨 틀었을까 과연 오늘은? 이 아이가 보이시나요? 지금 너무 피곤해하세요. 어떡하면 좋아. 이번 전시의 주제는 Foreigners Everywhere이라고 이방인은 어디에나 있다라는 주제고요. 그래서 이번 주제처럼 이방인 여성 작가들이 수상을 많이 해서 화제가 됐다고 합니다. 와, 저 건물은 진짜 화려하다. 와, 비엔날레 메인 건물. 이 작가는 봄베이에서 태어난 작가인데 게이로 커밍아웃을 한 다음에 여러 가지 아이코닉한 그림들을 많이 그렸고 그 그림들로 인해서 인도의 homosexual에 대한 그런 인식이 많이 변화했다고 합니다.
야, 근데 미술관 카페라 그런지 너무 웅장한데? 나름 시원해. 근데 자리가 더 이상 안 마시라고? 저는 몬스터. 오늘 너무 잠 와서. 아, 인간 승리. 내가 찾았다, 한국관. 아, 예쁘다. 완전 청량하게 생겼어. 코레아. 아, 좋은데?
나 제일 방방.
그니까. 이게, 여기가 향으로, 한국말 있어. 여기가 향전시를 하고 있대. 시각적 전시가 아니라. 근데 구정아랑 그리고 저기 야코 파브리시우스 저 사람이랑 지금 합작을 뭐 했다 그렇게 돼 있던데. 이게 구정아가 만든 캐릭터. 이제 아르세날레 디 베네치아로 향합니다. 걸어서 이 뙤약볕을 걸어서 33도의 이 날씨를 걸어서 14분. 양산이 날 살렸다. 근데 내부에 자리 있어? 많이 주셔?
응. 계속 돌리시네. Next gelato, what taste?
초콜릿은 맛있어? 맛있는 표정이야?
그냥 내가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
응.
아, 지금 나 너 거 너무 궁금한데 한 번만.
내 구원자. 이거 흘러. 응, 맛있어. 근데 마스카포네 치즈 맛인지는 모르겠는데.
개 달다.
복숭아는 마음에 드셔?
음,
나은님. 상큼 그 자체. 도저히 24분 한 번에 걸어갈 수가 없었어. 진짜 어떻게 그늘이 이렇게 하나가 없냐. 이게 양산이 공기를 막아주지 못하니까.
음,
이 동남아 같은 태국보다 더 더운 것 같아.
음.
7월에 베네치아는 살짝 미친 짓이다. 우리 하루 더 있었으면 죽을 뻔했다. 이게 계속 팔길래 너무 궁금해가지고. 레몬 맛이야. 맛있는데? 여긴 그늘이라 좀 살만하다.
여기가 황금 사자상을 받은 마타우 컬렉티브의 타카파우입니다. 이게 마오리족 전통 기법으로 짜인 패턴 위에 그림자와 빛이 어우러져서 이렇게 보도록 만든 작품이래요. 이 타카파우가 주로 출산과 관련된 의식에 사용하는 마오리족의 전통 매트라고 합니다. 마오리족 여성들의 노동 집약적인 삶을 상징하는 역할을 한대요. 이 그림 너무 예쁘다. 저희는 아르세날레까지 싹 다 관람을 마쳤고 이제 1시간 30분 정도 배를 타고 부라노 섬으로 향합니다. 부라노가 조금 더 멀리 있는 섬인데 부라노 보고 그 다음에 무라노 섬으로 넘어가서 밥을 먹을 계획이에요. 그래서 오늘 좀 늦은 시간까지 있다가 부라노 섬이 아이유의 뮤비를 찍은 걸로 유명하다고 하네요. 죽지 않고 열심히 잘 가봅시다. 쓰러지지 않고 열심히 무라노 섬까지. 와, 아니 근데 확실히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이 부라노 섬은 여러 가지 색깔의 건물들로 유명한 섬인데 이게 정부에서 정해주는 색깔로 알아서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칠해서 건물을 자기 집을 칠할 수 있대요. 여기가 레이스가 유명한 섬이라서 그래서 이게 다 수작업하고 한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비싸대. 너무 예쁘다. 헐. 야, 진짜 예쁜데? 아니, 너무 비현실적이야. 확실히 부라노 섬이 여유롭네요. 좀 숨 쉴 맛이 난다. 근데 기념품도 너무 귀여워.
Meu Deus!
저희는 이제 베네치아 본섬으로 가서 저녁을 먹습니다. 또 이제 배를 타고 1시간 반 정도 가야 되기 때문에 가서 식당에서 만나요. 안녕.
아니면 여기 연층.
짠! 더운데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너 여기까지
음. 그래.
안 찍어 먹는 건가?
밀크 크림 오일?
개 맛있는데?
약간 참치 같다. 연어 느낌.
이게 문어인가?
Seafood 리조또.
근데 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렇게 베네치아에서 마지막 밤은 이렇게 정리입니다.
주문하실게요.
어떻게 말리게?